그러면 지난번에 하긴 했는데 잠깐 복습하고 갈게요. AX 세, 아니 여기 이름부터 좀 쓰고. 이름부터 좀 쓰고. 그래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0이라 그랬는데 두 근을 알파랑 베타라고 두면 이거 뭐였어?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A분의 B였어. 두 근의 곱은? A분의 C였어. 요렇게, 그지? 그 다음에 AX 세제곱 그러면 BX 제곱에다가 CX 플러스 D는 0이고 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은 근의 합은 무조건 뭐라고요?
마이너스
세 근의 합은 무조건 A분의 B라고요. 무조건 마이너스 A분의 B야. 무조건 근의 합은 몇 개가 됐든지. 그러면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한 거는 뭐야? 감마 알파는 A분의 B 했으니까 A분의 C라고. A분의 C 이렇게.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그럼 마지막 세 근의 곱은 뭐라고? 마이너스 A분의 B, A분의 C 했으니까 그 다음 A분의 D인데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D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외우기 뭐 어렵지 않지, 그지? 그럼 문제를 볼게. 8번. X 세제곱 플러스 2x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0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하면 문제 더 읽지도 않고 바로 근과 계수의 관계 써야 되겠지, 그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가 몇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고요. 두 개씩 곱하면 몇이요?
1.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1이지, 그지? 그 다음에 세 개 다 곱한 건 몇이요? 마이너스 A분의 D니까 1 요렇게 되는 거겠지. 그 다음에 이제 1번을 보자. 알파 마이너스 1, 베타 마이너스 1, 감마 마이너스 1 요렇게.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다 풀 거지, 그지? 이거 니네 다 풀으라 그러면 니네 어떻게 푸냐 이거. 니네 어떻게 푸냐 이거. 일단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해갖고 요거 두 개 먼저 푼 다음에 그럼 여기가 알파 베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1 그래가지고 요거랑 요거랑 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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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게 쫙쫙 해갖고 풀 거지, 그지? 예. 그지? 선생님도 그렇게 풀 거야. 근데 선생님도 그렇게 풀면 좀 없어 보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실 맞아. 그렇게 푸는 것도 나쁘진 않아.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거든. 좀 귀찮다 뿐이지.
근데 선생님은 그래도 좀 있어 보여야 되니까 어떻게 할게요? 요거를 갖다가 순서만 좀 바꿔 써볼게요. 마이너스 1에다가 플러스 알파요. 마이너스 1 플러스 베타요. 마이너스 1 플러스 감마로 요렇게 한번 써볼게요. 그럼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냐? 어디서 봤어 이거? 곱셈 공식 몇 번이야? 5번이야. 5번. 5번 뭐였어? 곱셈 공식 5번. X 플러스 A, X 플러스 B, X 플러스 C. 이거 전개하면 뭐였어? X 세제곱이고 그 다음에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X제곱이고 그 다음에 AB, BC, CA의 X고 그 다음에 ABC였잖아. 그지? 이거랑 저거랑 똑같아. 근데 X에다가 뭐만 넣어주면 돼? 마이너스 1만 넣어주면 되잖아. 그지? 그런 거를 조금 생각하고 있으면 아우 쉽게 갈 수 있는 거야. 그러면 그대로 x에다가 마이너스 1만 넣어주면 이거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그냥 그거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더한 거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다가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니까 굳이 쓸 거 없고요. 그 다음에 두 개씩 곱한 거 그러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에다가 마이너스 1이 있어야 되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요렇게만 써주면 되고요. 마지막은 세 개 곱한 거 알파 베타 감마 요렇게 한 번에 갈 수 있는 거지. 그게 보이면 야 이렇게 하지 않고 그냥 자리만 바꾸면 공식 요거구나. 그럼 한 번에 갈 수 있는 거라고. 조금 더 빠르지. 조금 더 빠르지, 그지? 조금만 생각하면 조금만 빠릅니다. 그러니까 머리를 계속 굴리면 손발이 조금 편해질 수 있어. 손발이 조금 편해질 수 있어. 대가리가 나쁘면 뭐 손발 고생하는 거고, 그지? 그럼 마이너스 1에다가 요거 뭐였어? 마이너스 2고요. 요거 뭐였어? 마이너스 1이네? 플러스 1이고요. 요거 뭐였어? 그냥 1이네? 1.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답이 되는 거지. 그치? 그럼 두 번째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 플러스 감마 제곱을 구하랍니다. 이건 뻔하지, 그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요거 구하라는 거니까 요거는 4고요. 마이너스 2에다가 이거 곱하면 플러스 2 되니까 답은 6 되는 거고. 그지? 별거 아니에요. 그럼 넘어갈게요. 9번.
이거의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으면 이것도 더 읽지 않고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는 3이고요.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는 마이너스 2고요. 알파, 베타, 감마는 1이고요. 요거는 무조건 써놓고, 그지? 그 다음에 보자. 뭐하래? 뭐하래?
3.5
3차 방정식을 구하랍니다. 3차 방정식을 구하는데 여기 그래서 x 세제곱이고 그러면 이렇게 이 3차 방정식을 구할 거야. 근데 이거의 근이 뭐래? 이거의 근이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감마 플러스 1. 이게 각각 근이랍니다. 그럼 뭐 할 거야? 여기 뭐 들어가야 돼? 여기 뭐 들어가야 돼?
세 근의 합
세근의 합이 들어가야 되겠지. 여기 세근의 합이 들어가야 되는데 합에 어떻게 할 거야? 마이너스 달아줘야지. 그치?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 알파 플러스 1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플러스 감마 플러스 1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마이너스 달아주는 게 들어갈 거고요. 계산은 좀 이따 할게. 그 다음에 여기엔 뭐 들어가냐?
2씩
두 개씩 곱한 게 들어가겠지. 그러면 알파 플러스 1이랑 베타 플러스 1, 그 다음에 요거 여기 쓰니까 조금 지저분하니까 요거 여기 밑에다 쓸게. 베타 플러스 1, 감마 플러스 1이고 여기 감마 플러스 1, 알파 플러스 1, 요거를 다 더한 게 들어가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여기 뭐 들어가야 돼? 세 개 다 곱한 게 들어가야지. 여기는 알파 플러스 1, 베타 플러스 1, 감마 플러스 1. 근데 마이너스 단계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이제 계산하자. 계산하면 요거 몇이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다가 1, 1, 1이니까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에다가 플러스 3 요렇게. 그러면 이거 3이고 3이고 마이너스 6이구나. 마이너스 6이구나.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부터 할게. 요거는 좀 아까 했잖아, 그지? 이거 좀 아까 했잖아. 이거 뭐야 이거? 앞에 마이너스 있고요.
앞에 마이너스 있고요. 여기 1세제곱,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의 1제곱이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곱하기 1이고, 그 다음에 알파 베타 감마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그 세제곱 공식 써서. 그러면 마이너스 앞에 있고요. 1 다 더하면 3, 두 개씩 곱하면 마이, 세 개 다 곱하면 1. 그럼 몇이냐? 마3이다, 그지? 마3이야. 이게 문제거든요. 이게 좀 짜증나거든요. 김 선생님이 이렇게 아래로 쓴 이유가 뭐냐면, 좀 그리고 갈까? 헷갈리니까. 요거 풀면 뭐 되냐? 알파 베타 플러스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 이렇게 나오지. 그지? 요거 풀면 어떻게 되냐? 베타 감마 플러스 베타 플러스 감마 플러스 1 나오고, 요거 풀면 뭐 되냐? 감마 알파 플러스 감마 플러스 알파 플러스 1 이렇게 되지. 요거 다 뭐 하는 거야? 다 더하는 거지. 더하면 뭐 나오니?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 몇이야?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요거 더하면 몇이야? 알파 몇 개? 베타 몇 개? 감마 몇 개? 그럼 몇 대? 6 되는 거죠. 1, 1, 1, 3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래서 좀 귀찮기는 해. 풀이 좀 많이 써야 되고. 근데 하면은 된다라는 거. 그럼 넘어가서 10번 보겠습니다. 3차 방정식이 있는데 이거의 한 근이 3 플러스 루트 5래요. 근이 루트가 나왔네. 근이 루트가 나왔는데 문제에서 저 AB가 다 유리수래. 다 유리수로 이루어져 있는데 근이 무리수가 나왔네. 그러면 어떻게 구했다 소리냐, 근을? 근의 공식을 썼다라는 소리지. 근의 공식을 썼으니까 루트가 나오겠지. 그럼 근의 공식을 썼다라는 소리야. 그럼 다른 근은 뭐겠냐? 3 마이너스 루트 5도 근이겠지. 그러니까 켤레수가 근이겠지. 정현아, 일어나서 수업 듣자. 일어나서.
3 플러스 루트 5가 근이니까 3 마이너스 루트 5가 근이겠죠. 저 몇 차 방정식이야?
3,
3차 방정식 근 몇 개 있어?
3,
그럼 지금 근 몇 개 나왔어?
2,
그러면 다른 근 하나 쓰면 되겠네. 다른 근 하나 감마라고 이렇게 둘게요. 그럼 3차 방정식하고 세 근 얘기 나왔다. 무조건 뭐 하라고요?
2,
근과 계수의 관계 쓰자. 세 근의 합! 6 플러스 감마다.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 두 개씩 곱하자. 이거 두 개 곱하면 뭐 나오냐?
4,
4 나오죠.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 곱하면 3 플러스 루트 5의 감마고, 요렇게 두 개 곱하면 3 마이너스 루트 5의 감마고, 그게 뭐라고?
3 플러스
a분의 c니까 b 되는 거고. 세 개 다 곱하자. 뭐 나오냐? 4 감마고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a분의 d니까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지. 모르는 거 몇 개?
3,
세 개. A, B, 감마. 식 몇 개?
3,
끝나지. 그지? 뭐 여기서는 너무 깔끔하게 이렇게 나오긴 하는데 어떻게 됐든 간에 끝났어. 여기서 감마는 1이고요. 감마가 1이면 A는 마7이고요.
마이너스 7,
이거 보면은 여기서 루트 5 감마, 루트 5 감마 없어지잖아, 그지? 그럼 저게 4 플러스 6 감마가 B라고요. 감마가 1이었잖아. B는
10,
10 되는 거야. A, B 값과 A, B 끝나지. 그지? 그럼 똑같이 2번 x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는 0의 한 근이 1 플러스 i랍니다. 근데 a, b가 뭐래요 문제에서?
실수,
실수래. 실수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근이 허수가 나왔네. 그럼 어떻게 구했다는 소리야?
그냥
이것도 근의 공식 썼다라는 소리잖아. 근의 공식을 썼다라는 소리는 이게 근이면 모두 근이겠어? 켤레수도 근이겠죠. 1-i도 근일 거라고. 똑같지 뭐. 그러면 다른 근 하나 더 있어야지. 감마. 똑같이 합시다. 세 근의 합 2 플러스 감마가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마이너스 a.
R 아니죠.
이런 실수 많이 한다. 얘 급하게 풀다가 이런 실수 많이 한다. 그지? 0이지. 2차항 없잖아, 그지? 두 개씩 곱하자. 요거 두 개 곱하면 뭐 되냐?
2,
2 되죠? 2라.
요거 두 개 곱하면 뭐 되냐?
1 플러스 i
감마랑 1 플러스 i 되고 요거 두 개 곱하면 감마랑 1 마이너스 i 되고 이게 뭐라고? A, C. 그러면 A. 그 다음 세 개 다 곱하면 2감마. 그게 마이너스 A분의 D 마이너스 B. 이렇게. 모르는 거 몇 개?
3개.
세 개. 식 몇 개?
I 3개.
세 개 끝났지. 그래? 그럼 여기서 감마는 마이너스 2구나.
마이너스
감마가 마이너스 2면 B는 4네. 그 다음 여기서 보면 어차피 요거하고 요건 까져요. 그러면 2 플러스 2 감마가 A니까 감마가 마이너스 2니까 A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요렇게 요렇게. 어렵지 않고요.